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랜드로버 디스커버 리스포츠 2.0 t d 4 SE 차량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판매 금액 1,390만원 판매하겠습니다. 연식 2 0 1 8년이고요 최초 등록일 2017년 12월 18일입니다. 주행거리 139,929km 주행하였습니다. 6개 오토매틱 차량이고요 사용연료 디젤 차량입니다. 세상 아주 인기 있는 신세 차량입니다. 지금 차량 외부사진 보고 계시는데요. 외부사진 보시면, 현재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이렇게 깨끗하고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생활 스크래치 양 아주 적은 차량입니다. 네, 타이어 지금 보고 계시는데요. 타이어 트레이드 약 70%가량 남아져 있습니다. 알늄실 보시면, 이렇게 깨끗하게 잘보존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네, 엔진 룸상태 보고 계신데요. 엔진 룸상태 보시면 현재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이렇게 깨끗하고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엔진 상태 아주 좋습니다. 네, 차량 실내 사진 보고 계신데요. 현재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이렇게 깨끗하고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네, 현재 주행거리 1 3 9,943km 주행하였습니다. 네, 변속기 레바 조그 셔틀 보고 계시고요. 조수석 시트 보시면 이게 시트 컨디션 상당히 좋습니다. 전동 시트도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내 네, 운전석 시트 컨디션 좋고요. 전동 시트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 후속 시트 보시면 이게 깨끗하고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네, 핸들 착용감 좋고요. 네, 스마트 크루즈 작동 잘 되고 있, 습니다 블루투스 기능 및 각종 편의상 리모컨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비게이션 이렇게 보시면 잘 나오고 있습니다. 버튼 시동 차용감 좋구요. 프로토 에어컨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후방 카메라 지원도 이렇게 깨끗하게 잘 지원되고 있습니다. 레인 네, 센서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 스마트 크루즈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ACN 네, 룸밀러 작동 잘 되고 있, 있고요 하이패스 룸밀러 단말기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블랙박 투셔널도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위에 보시면, 선 예, 썸노프, 통풍, 통유리, 글라스, 예, 요렇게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예, 파워트렁크 작동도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식 2018년. 최초 등록이 2017년 12월 18일 등록입니다. 변속기 오토매트 차량이고요. 사용 연료 디젤 차량입니다. 자동차 종합 상태에 있어 현재 주행거리 139,929km 주행하였습니다. 특별 이력에서 침수하지 이력 없고요. 용도 변경에서 렌트 영업용 이력 없는 차량입니다. 사고 교환 수리 등 이력 보시면 안전무사고 차량입니다. 안전무사고 차량입니다. 자동차 세부 상태에 있어 언동기 변속기 부분 양호하고요. 언동기 부분, 변속기 부분, 동력 전달, 조향 장치 부분, 제동 장치 부분 이상이 없는 차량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은 수원 중고차 매매 단지에 있습니다. 5 0회 실물도 확인 가능하시고요, 시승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또 전액 할부도 가능하시고, 타시던 차는 최고가로 매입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관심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시면 고민하지 마시고. 곰돌이 중고차에 문의해주세요. 친절상담 약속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곰돌이 중고차의 이홍석이었습니다. 구독이나 좋아요 눌러주시면 새로운 차량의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곳은 저희 매장에서 운영하는 정비공장입니다. 고객님들께서 안전한 차량을 타실 수 있도록 리프트를 띄워서 하체도 점검하고 부식이나 라인의 상태, 타이어 상태, 엔진 오일 등을 최종적으로 점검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한분한분 한분 고객들과의 인연을 소중하게 생각하기에 내가 타는 차다 여기고 이상 없이 확인 후 출고해 드리고 있습니다.